손흥민 선수에 이어 차기 아시아 스타라고 평가받는 양민혁 선수의 인기가 현재 매우 뜨겁습니다. 내년 1월 토트넘에 합류하는 양민혁이 7월 K리그1에서 가장 인상 깊은 득점을 펼친 선수로 뽑혔기 때문인데요. 한국 무대임을 감안하면 아직 부족하지만 양민혁은 현재 18살임에도 불구하고 마치 과거 손흥민 선수의 모습을 연상시키는 강력한 공격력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양민혁 선수는 한국 축구의 유망주로 여러 기록을 세운 바 있습니다. 과거 홀란드와 비슷하게 양민혁은 15살이라는 나이에 K리그에서 최연소 출전 기록과 최연소 득점 기록을 만들어냈는데요. 물론 뛰고 있는 무대의 난이도는 다르지만 홀란드가 해당 기록을 19세에 기록한 것에 비하면 양민혁 선수는 그보다 3살 어린 무려 15살에 이룬 성과입니다. 현재 그의 나이를 감안하면 이번 토트넘 이적 이후 득점을 한다면 홀란드를 뛰어넘는 신기록을 만들 수 있다는 반응이 많습니다. 한편 양민혁의 활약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올해 4월부터 7월까지 4개월 연속으로 이달의 영플레이어를 수상하며 K리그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는데요. 게다가 얼마 전 토트넘과의 친선 경기에 팀 K리그1으로 참가해 맹활약을 펼치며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이로 인해 한국 팬들은 물론 영국 현지 팬들까지 양민혁 선수의 토트넘 이적에 대해 매우 긍정적인 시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아울러 양민혁의 인기도 하늘을 찌르고 있습니다. 축구연맹이 지난 11일까지 실시한 K리그 산리오 캐릭터즈 팝업 스토어의 팀 K리그 유니폼 판매량 결산 결과 양민혁의 마킹이 가장 많은 선택을 받았습니다. 토트넘이 실시한 차기 유망주 투표에서도 양민혁 선수는 23세 이하 다른 선수들을 전부 제치고 1위를 차지했습니다. 토트넘 현지 팬들이 양민혁을 차기 토트넘 공격수로 점찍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상황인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손흥민 선수는 양민혁의 이러한 과도한 관심이 독이 될 수 있다고 판단하여 양민혁 선수를 향한 냉정한 발언을 전해 화제가 되었습니다. 물론 이는 손흥민 선수의 배려였고 양민혁 선수 또한 이를 인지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자신의 꿈을 펼쳐나가겠다는 반응을 보여 영국 현지 팬들에게도 훈훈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손흥민은 최근 유튜브 채널 맨인 블레이저와의 인터뷰에서 양민혁을 위한 경고 같은 조언을 전했습니다. 세계 최고의 리그인 PL은 절대 방심하면 안 되는 무대라며 양민혁이 PL에서 꾸준히 경쟁하려면 모든 것을 완벽한 상태로 유지해야 한다고 강조했는데요.
손흥민은 EPL에서 뛰는 건 쉬운 일이 아니다. 언어적, 문화적, 신체적으로 모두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또 양민혁이 그 세대에서 최고가 되도록 도울 것이지만 내 자리를 100% 줄 생각은 없다. 내 자리를 그대로 이어받게 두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하며 결국 양민혁과 손흥민도 동등한 위치에서 경쟁해야 하는 경쟁자라는 점을 짚었습니다. K리그가 끝난 뒤 겨울에 토트넘 합류를 앞두고 있는 양민혁 입장에서는 좀 겁을 먹을 만한 대선배의 경고였지만 손흥민의 이런 강한 경고는 모두 양민혁에게 피와 살이 되는 조언이기에 영국 현지 팬들 또한 손흥민의 발언에 감탄을 연발하고 있습니다. 이후 토트넘은 양민혁 선수의 한국 인기가 식을 줄 모르자 아직 꽤나 긴 이적 기간이 남았음에도 그를 잠시 영국으로 초대해 손흥민 선수와 함께 인터뷰를 진행시켰습니다. K리그가 진행 중인 상황에 양민혁 선수의 영국행은 꽤나 과감한 행동이었는데요. 이에 손흥민 선수는 이번 인터뷰, 양민혁 선수의 방문이 솔직히 부담스러운 스케줄이라 생각한다. 그를 배려해 인터뷰를 짧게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발언을 전했고 해당 인터뷰 장소에 있던 기자들 또한 이를 수긍하는 분위기였습니다. 이후 손흥민 선수와 양민혁 선수가 여러 Q&A를 진행하던 도중 중국 기자가 뜬금없이 자국 슈퍼스타에 대한 질문을 던져 인터뷰장을 웃음바다로 만들었습니다. 해당 중국 기자는 웨이보 신문 출신 기자였으며 마이크를 잡자마자 양민혁 선수가 토트넘 이적에 성공한 이유 중 가장 큰 요소가 손흥민 선수의 존재라는 의심이 많습니다. 인정하십니까? 라며 공격적인 질문을 쏟아냈습니다. 이에 양민혁은 나는 아직 어린 나이에 여러 나라를 다니며 축구를 배우고 싶고 솔직히 어디든 나를 받아준다면 갈 의향이 있었다. 그중 나에게 연락 온 클럽이 토트넘이었고 나는 나의 실력을 믿는다. 물론 손흥민 선수의 존재가 나를 이곳으로 이끌 순 있어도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다. 나는 인정받았기 때문에 EPL로 올 수 있었다. 라며 손흥민 선수의 존재 또한 무시할 수 없겠지만 자신은 실력이 최우선이라는 발언을 전했습니다. 이에 옆자리에 앉아있던 손흥민 선수는 흐뭇한 미소를 보냈고 이어 단호한 중국 기자는 또다시 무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는 솔직히 나는 우레이가 손흥민과 비슷한 실력이라 생각한다. 그저 손흥민 선수는 운이 좋았을 뿐이라는 것이다.
당신 또한 올해의 선수보다 나은 점이 무엇인가? 라며 자신은 전혀 이해가 되지 않는다면서 나를 설득해 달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이에 양민혁 선수는 매우 당황했고 지켜보던 손흥민 선수는 결국 웃음을 참지 못하고 박장대소했는데요. 이후 공격적 언행을 보이는 해당 중국 기자는 마이크를 뺏겼으며 인터뷰는 약 10분 정도 더 이어지고 마무리되었습니다. 이에 영국 공영방송 BBC의 필 맥널티 수석 기자는 손흥민 선수와 양민혁 선수의 인터뷰에 있어 나는 토트넘의 향후 전망에 대해 긍정적이게 생각하고 있다라는 반응을 전했습니다. 그는 그럼에도 토트넘의 한계가 아직 명확하기 때문에 지난 시즌 5위를 차지하며 아쉽게 유럽 챔피언스리그 티켓을 놓친 토트넘을 향해 사실상 손흥민의 창의성과 공격성을 제외하면 6위가 적당할 것이라며 쓴소리를 전했습니다. 이어서 스포츠의 다음 시즌은 정말 흥미로울 것이다. 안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공격적인 스타일은 조제 무리뉴 감독과 안토니오 콘테 감독과는 대조적이지만 시즌 후반 상대에게 너무 쉽게 공략을 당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자신의 뜻을 굽힐 기미는 전혀 보이지 않지만 실용주의가 어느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라며 손흥민 선수를 제외한 다른 선수들도 문제지만 가장 큰 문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전술이라는 사실을 꼬집었습니다. 현재 토트넘을 향한 부정적 시선이 매우 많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BBC의 추가 보도에 따르면 새로운 시즌 EPL에서 득점왕 수상 가능성이 있는 후보들 중 손흥민도 당당히 이름을 올렸습니다. BBC는 올해 32살인 손흥민은 나이가 비교적 많은 편이지만 그럼에도 아직 유력한 득점왕 후보라고 설명했는데요. 영국 현지 팬들은 양민혁을 뒤로하고 현재 손흥민의 득점, 더 나아가 손흥민의 우승에 목마른 상황입니다. 그러나 토트넘의 구단주 레비 회장은 전혀 그런 팬들의 생각 따위 신경 쓰지 않고 돈을 절약하기 바쁜 상황인데요. 이번 이적 시장, 만약 해리 케인의 이적 이후 아무 대책 없이 시즌이 시작된다면 차라리 손흥민 선수는 이번 겨울 이적 시장에라도 빠르게 팀을 떠나야 한다는 의견이 지배적입니다. 손흥민 선수가 우승을 위해 더 좋은 기회를 잡기를 응원하며 글을 마치겠습니다. 이슈 한 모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